팔 일 만에 반등, 코스피 이 점 삼 퍼센트 올라 이천오백칠십 대 회복, 코스닥도 삼 퍼센트 상승. 코스피가 십이 일 팔 거래일 만에 반등하며 이천오백칠십 대에 복귀했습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전거래일보다 오십팔 점 칠이 포인트, 이 점 삼사 퍼센트 오른 이천오백칠십이 점 영구로 집계됐습니다. 지수는 삼십사 점 일삼 포인트, 일 점 삼육 퍼센트 오른 이천오백사십칠 점 오로 출발해 장중 일 퍼센트대 강세를 이어가다 막판 오름폭을 키웠습니다. 코스피는 지난 삼 일부터 칠 거래일간 약세를 나타내다 오랜만에 반등했습니다. 지수가 이천오백칠십 선을 위로 올라간 것은 지난 육 일 이후 처음입니다. 유가증권시장에서 외국인이 이천칠백오십팔억 원어치를 순매수했습니다. 역시 팔 거래일 만입니다. 기관은 백육십육억 원을 매수했고 개인은 이천삼백십삼억 원어치를 순매도했습니다. 이날 오후 세 시 삼십 분 기준 서울 외환시장에서 미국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은 전거래일보다 영 점 삼 원 내린 천삼백삼십팔 점 칠 원을 나타냈습니다. 코스피 반등은 전날 팔 일, 팔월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발표 이후 해석이 혼재한 가운데에서도 미국 증시가 상승한 영향으로 풀이됩니다. 특히 엔비디아가 팔 퍼센트 급등하는 등 국내 증시와 연관도가 높은 기술주가 선전하면서 눌렸던 투자 심리가 되살아났습니다. 이경민 대신증권 연구원은 전날 미국 증시의 반등이 씨피아이 예상치 상회와 그에 따른 빅컷 가능성 축소라는 악재를 딛고 나왔다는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며 모든 불확실성과 변동성, 특히 엔화 강세의 영향을 본 뒤 저점을 확인할 시기에 가까워지고 있다라고 분석했습니다. 투자 심리가 개선된 데다 외국인도 순매수로 전환하면서 업종과 관계없이 시장 전반이 상승세를 탔습니다. 엔비디아 상승에 힘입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칠 점 삼팔 퍼센트 오른 십육만 팔천팔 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장중 구 퍼센트 가까이 오른 십칠만 천삼백 원에 거래되며 십칠만 릭스 복귀를 타진했으나 상승분을 일부 반납했습니다. 삼성전자도 이 점 이육 퍼센트 올라 팔 거래일 만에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이외에도 한미반도체가 오 점 삼 퍼센트, 하나마이크론이 팔 점 이육 퍼센트 등 반도체 관련 종목이 동반 강세를 보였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삼 점 칠육 퍼센트, 포스코홀딩스가 사 점 팔이 퍼센트, 엘지화학이 일 점 오팔 퍼센트, 포스코퓨처엠이 육 점 육일 퍼센트 등 이차 전지주의 해리스 트레이드 효과가 지속됐고 현대차가 삼 점 팔 퍼센트, 기아가 삼 점 영일 퍼센트 등도 올랐습니다. 신한지주가 일 점 오일 퍼센트, 하나금융지주가 일 점 삼구 퍼센트, 케이비금융이 영 점 이육 퍼센트 등 전날 급락했던 은행주도 소폭이나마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가운데 약세를 보인 종목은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마이너스 일 점 영이 퍼센트, 삼성 에스디아이가 마이너스 영 점 오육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이 마이너스 일 점 삼구 퍼센트 정도였습니다.
모든 업종이 오른 가운데 의료정밀이 사 점 오사 퍼센트, 기계가 사 퍼센트, 전기전자가 삼 점 삼이 퍼센트, 건설업이 삼 점 일구 퍼센트, 철강금속이 삼 점 일사 퍼센트, 운수장비가 이 점 사구 퍼센트 등의 오름폭이 컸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전장 대비 이십일 점 육일 포인트, 삼 점 영오 퍼센트 오른 칠백삼십일 점 영삼으로 장을 마쳤습니다. 지수는 구 점 팔칠 포인트, 일 점 삼구 퍼센트 오른 칠백십구 점 이구로 출발해 장중 상승폭을 확대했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이천백이십일억 원, 천이백오십칠억 원을 순매수했고 개인은 삼천사백십팔억 원을 순매도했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 중에서는 에이치피에스피가 팔 점 영구 퍼센트, 원익 아이피에스가 칠 점 팔육 퍼센트, 이오테크닉스가 육 점 팔이 퍼센트, 리노공업이 오 점 육사 퍼센트 등 반도체 관련 종목과 엔켐이 오 점 구오 퍼센트, 에코프로가 삼 점 삼오 퍼센트, 에코프로비엠이 이 점 삼사 퍼센트 등 이차전지 종목이 고루 올랐습니다. 알테오젠이 삼 점 이칠 퍼센트, 리가켐바이오가 사 점 육오 퍼센트, 삼천당제약이 삼 점 영사 퍼센트, 셀트리온제약이 삼 점 이일 퍼센트, 에스티팜이 이 점 일칠 퍼센트 등 바이오주도 동반 상승했습니다. 클래시스가 마이너스 일 점 육사 퍼센트, 파마리서치가 마이너스 영 점 육 퍼센트, 씨제이 이엔엠이 마이너스 영 점 육팔 퍼센트가 약세를 보였고 하이브는 걸그룹 뉴진스 관련 노이즈에 이 점 팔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날 유가증권 시장과 코스닥 시장의 거래대금은 십일조 천육백오십일억 원, 육조 천이백팔억 원이었습니다.